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프로토토스의 질럿입니다. 오늘 시간이 없고 어떻게든 오늘 영상을 올려서 픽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. 좀 애매하기 때문에 오늘은 안 따라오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요게 좀 분석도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빨리 나가봐야 되기 때문에 피치 못하게 일단은 우리은행 승, 우리카드 플랜 승 1.9배 요거 하나, 우리은행 마이너스 6.5 패, 우리카드 패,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 올리니까 오늘은 예, 여러분들 이게 좀 영상에 좀 성의가 없기 때문에 좀 죄송 말씀드리고, 그래도 데일리로 올리고 싶다는 저의 어떠한 의지를 좀 보여드리고자 이렇게라도 올려드리니까 내일은 정말 제대로 된 그거로 내일은 제대로 하겠습니다. 제대로 빨리 다시 일을 하러 가봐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제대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